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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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. 또 날라오네, 또.
안녕하세요, 별이아빠입니다. 여러분, 제가 앵무새와 한 삼 년 정도 살아보니 어, 괴상한 노래와 밤샘 수다는 기본이고 어린아이 같은 땡깡은 덤이더군요.
왜?
근데 진짜 고민은 지금부터 시작인 것 같네요. 아, 별이에게 비행 능력이 생겼습니다. 영상 함께 보시죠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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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아, 들어갔다, 발 들어갔어. 잔다, 잔다.
별이 잘라고? 일어난 지 얼마나 됐는데 또 자.
야, 또 날아다닐 거야, 별이? 별이, 왜 이렇게 날아다니는 거야? 어? 뭐라고? 아, 아, 별이 아빠가 어이가 없다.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소리 지르지 말고. 어, 별이야. 너 왜 이렇게 날아다니는 거야? 뭐라고? 별이 날라서 아마존으로 갈라 그래? 아빠 또, 아빠 또. 아유, 새끼 진짜 성질. 안 돼, 안 돼. 안 돼, 안 돼. 별이 잠깐 거기 들어있어. 잠깐 거기 있어. 아빠 밥 먹을 동안. 너 밥 먹는데 또 날아다니려고 그러지? 잠깐 있어. 들어가 있어. 알았지? 어? 밥 먹고 아빠가 꺼내줄게. 밥 먹고 꺼내줄게. 밥 먹고 꺼내줄 테니까 들어가 있어, 잠깐. 아빠가 밥 먹고 별이 꺼내줄 테니까 들어가 있어. 어. 음. 아유. 안 그럴 거야?
아니야.
안 그럴 거야, 진짜?
아니야.
별이 안 그럴 거야?
아빠, 아빠, 아빠,
뭐라고?
아빠.
아, 진짜. 별이 안 돼. 안 돼. 안 돼. 별이 저기 저기 인덕션에 막 끓이는데 날아다니잖아. 물 끓이는데. 별이 물 끓이는데 날아다니잖아. 거기 빠지면 어떡하려고 그래. 후라이팬에도 빠지고. 그럼 너 발가락 날라가. 너 닭발 날라가. 그러니까 발이 없어? 발 있잖아. 아유, 진짜. 아빠가 물어볼 때는 대답을 안 하고, 자기가 떠들고 싶을 때는 막 떠들고. 어디 날아가서 어디 가려고 그러는 거야? 아마존으로 갈 거야, 별이? 어? 아니, 아빠, 아빠 떠나서, 와! 아빠 떠나서 아마존으로 갈 거야, 진짜? 그건 아니지. 아빠가 지금까지 먹여주고 키워주고 재워준 게 있는데 산책시켜주고. 날아다니면 안 돼, 별이. 알았지? 날아다니면 안 돼. 응? 아니, 대답하라니까 노래 부르고 앉아있어. 별이야, 날아다니. <laughs> 아니, 잠깐, 아빠. 아니, 아빠. 아빠 말 좀, 아빠 말 좀 하자고. 진짜 날아다니면 안 돼. 아유, 그만해. 이제 말, 말을 못하게. 이제 진짜 날아다니면 안 돼, 별이야. 어? 너 자꾸 날아다니면 아빠 밖에도 못 나간다, 이제. 어? 그지? 밖에 못 나가면 안 되지. 밖에 못 나가고 싶어? 아, 이 새끼가 진짜 자꾸. <laughs> 아니, 아빠가 얘기하는데 노래를 하면 어떻게. <laughs> 꼬물꼬물 해봐. 꼬, 꼬. <laughs> 도, 돌이 어딨어?
꼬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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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봐. 아유. 아, 또, 또 날라왔어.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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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. 또 날라오네, 또. 왜 이렇게 날라다니는 거야, 별이? 어떻게 하라고? 이거 완전 이게 비행소녀네, 비행소녀. 비행청소년이야? 왜 이렇게 날라다니는 거야?
안 좋아지거든. 그래서 어쩌라는 건지 모르겠어. 진짜 기분 하나도 안 좋아.
졸려, 별이야? 가, 자자, 이제 그러면. 어? 가자. 엄마가 어떻게 웃어, 별이야? 어, 어떻게 웃어, 엄마가?
이게 할 얘기가 없어.
엄마가 어떻게 웃어? 어? 엄마가 어떻게 웃냐고? 어?
아,
아씨, 안 돼, 안 돼.
안녕.
밤이야, 밤. 밤이야, 지금. 떠들면 안 돼.
너무 이상해가지고 너무 웃기거든. 근데 이제 그, 이제 그 애가, 아니 근데 이제 그
별이야, 들어가자, 이제. 별이, 들어가자.